네, 안녕하십니까. 가슴명상센타 원장 하트러브입니다. 오늘은 서로 다르면서 그 보완적 관계에 있는 불교와 기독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이해를 갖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보면은 뭐 불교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기독교는 좀 그렇다고 생각을 하시고, 또 기독교 믿는 분들은 또 불교를 이렇게 좀 배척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데, <clears throat> 뭐 신앙인으로서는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수행인으로서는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근데 기독교를 통해서 불교를 더 잘 알 수 있는 기회도 있고요. 또 불교를 통해서 상대적으로 또 기독교를 더 잘 알 수 있는 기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뭐 그 서로의 그 특성을 좀 알아보는 거는 또 상대방을 통해서 또 다른 측면을 또 알아볼 수 있는 이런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에 그러한 두 가지 측면을 다 좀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는 거는 수행하는 데 대단히 중요한 의미가 있다고 봐요. 우선 그 불교와 기독교는 크게 보시면 그 각자 각 그 불교에서 얘기하는 거, 기독교에서 얘기하는 거에서 보면 우선 차이가 분명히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같은 거를 둘이 다르게 얘기한다고 그러면 둘 중에 하나가 맞고 틀리는 건데, 서로 다르기 때문에 둘이 맞고 틀리고의 비교 대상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돼요. 흔히들 둘 중에 하나는 틀리다고 생각을 하는데 얘기하는 관점이 틀리기 때문에 이거는 비교 대상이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불교는 마음에 대해서 얘기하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기독교도 마음에 대해서 얘기한다고 그러면은 이건 둘 중에 하나가 서로 다른 얘기를 하기 때문에 누구 하나는 맞고 누구 하나는 틀린 건데, 기독교는 자세히 보시면 영생과 부활을 빼면 기독교가 의미가 없어요. 근데 영생과 부활이라는 거는 우리 몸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게 뭐 육신을 얘기하든 뭐 <clears throat> 빛의 몸을 얘기하든 어쨌든 마음은 아니라고요. 영생과 부활이라는 게. <clears throat> 그래서 실제 뭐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도 죽었다 다시 살아났다는 거라는 의미에서 보면 어쨌든 몸의 위주가 되는 거거든요. <clears throat> 근데 이제 몸의 이게 부활이라는 것이, 영생과 부활이라는 것이 마음하고 격리돼서 얘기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얘기하는 것은 불교는 마음인 거에 비해서 기독교는 영생과 부활이라는 몸을 얘기하고 있다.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생과 부활을 얘기하면서도 자기네들이 몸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다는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자기네들은 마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라고 그러는 거로 그냥 잠재의식적으로 이렇게 믿고 있는 것 같은데, 사실은 엄격히 얘기하면 영생과 부활이라는 것이 기독교의 핵심이고 이것은 몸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이다 라는 걸 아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차이 나는 건 당연한 건데, 이것을 같은 거를 두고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이 차이가 서로 둘 중에 하나는 누가 맞고 누구는 틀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서로 몸에 대해서 출발한 불교와 마음에 대해서 출발한 불교와 몸에 대해서 출발한 기독교의 출발점이 다르다는 걸 놓칠 때 있을 수 있는 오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두 번째는 또 다른 차이는 뭐냐면, 기독교는 그 과학적으로 보면 거시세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불교는 미시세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불교는 미시세계인 요즘 얘기하는 양자역학 쪽으로 좀 많이 좀 닮아 있고요, 교리가. 그 다음에 기독교는 거시세계입니다. 이 미시세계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이 현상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듣고 느끼는 이 세계. 이 세계가 하나님에 의해서 창조됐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불교는 이 마음을 논하다 보니까 몸을 논하는, 근본적으로 몸보다는 마음을 얘기하는 불교다 보니까 이 미시세계, 양자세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자세계라는 것은 분립 문자, 양자세계는 일단 그 이원성의 근거를 둔 언어의 세계가 접근이 안 되는 세계예요. 그 과학자들도 이원성의 언어를 가지고 그 이원성을 초월해 있는 양자세계를 얘기하려니까 상당히 애를 먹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일부 좀 지각 있는 과학자들은 이게 언어가 이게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우리가 그 어떤 사고의 틀을 쓰고 있는 언어가 양자세계를 이해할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는 거 아닌가, 양자세계와는 다른 세계, 그러니까 거시세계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 우리 언어의 세계는, 거시세계는 이원성 세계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 뭐 불교에 보면 그 불이라고 그러죠. 불이 두 개가 아니다. 그래서 뭐 이제 사찰 들어갈 때 보면 이제 불이문이라고 이제 그렇게 이제 현판 써져 있는 것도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고 그런데 불이, 예. 그다음에 또 다른 말로 하면 이려 이런 건데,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원성이 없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 양자 세계에 보면 예, 중첩돼 있다 그래요. 요거를 과학적인 언어로는, 종교적인 언어로는 이제 불이 두 개가 아니다. 그러니까 분별 판단을 하지 말라는 거고요. 이게 또 다른 말로 하면 저 부처께서 얘기하신 이제 중도, 불구불락의 중도, 이렇게 얘기하는 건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그 과학적인 언어로는 중첩돼 있다. 그러니까 뭐가 중첩돼 있느냐 하면 전혀 다른 파동과 입자의 세계가 중첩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파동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입자로도 나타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가 얘기하는 그 여래장이라고 하는 것은 즉 그 가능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것은 양극성을 다 포함하는 중도예요. 근데 이 양자 세계는 그런데, 양자 세계는 미시 세계는 그런데 이 거시 세계는 그렇지 않단 말이에요. 선이면 선, 악이면 악, 선악으로 딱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불교 공부하고 기독교 공부하면 너무 다른데 이것은 그럴 수밖에 없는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몸의 세계를 다루는 그 기독교는 거시세계, 우리 현상계를 나타내기 때문에 현상계는 이원성의 세계이기 때문에 그 언어 자체도 이원성으로 돼 있고, 그래서 기독교를 표현하는데 뭐 이렇게 부족함이 없어요. 그런데 이 불교에는 이 미시세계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중첩되어 있는 모든 가능성이 양극이 하나로 중첩되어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불립문자, 불이, 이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하나 좀 다른 것은 미시세계를 다루는 그 불교에서는 뭐 죽어서 서방 정토에 간다 이런 거는 좀 좀 지엽적인 것 같고요. 본래 불교는 의식의 세계에서 수행으로서 이제 가는 걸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욕계라는 거는 우리 이제 육신을 갖고 사는 세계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색계라는 것은 뭐 수행이라는 측면에서는 이제 욕계 다음에 바로 이제 사선정으로 넘어가는 거지만, 그것이 이제 뭐 그 죽어서도 갈 수 있는 세계이기도 하고 살아서도 갈 수 있는 세계이기도 해요. 선정을 통해서. 근데 이제 기독교는 그 색계라는 것이 욕계와 색계가 기독교에서는 욕계가, 불교에서 얘기하는 욕계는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하나님이 창조한 세계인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불교에서 얘기하는 색계는 기독교로 얘기하면 그게 이제 천국이 되는 거예요. 물론 뭐 이제 기독교 천국이라는 것은 그 이 인간계를 넘어서 그 천신들이 사는 그곳도 이제 거기서부터 뭐 이제 색계, 초선, 2선, 3선, 4선 이제 이쪽이 이제 뭐 천국이 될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그 이렇게 이제 그 종교마다 언어의 색깔이 좀 다르다. 그렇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수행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제 불교는 이 선정이라는 특수한 것이 있어가지고 우리가 그 이제 욕계, 이제 물질계죠. 이제 욕망의 세계죠. 여기가 욕계, 욕계의 세계에서 이제 여기를 지나서 이제 1선, 2선, 3선, 4선, 색계로 이제 진입을 하거든요. 이러한 어떠한 그, 즉 머리에서의 그 이렇게 진행을 하는 수행법으로 이제 들어가는데, 호흡을 통해서, 물론 뭐 위파사나라는 것은 이제 마른 삼매라고 그래가지고 그 호흡을 거치지 않고 이제 하는 삼매도 있는데, 어쨌든 삼매를 통해서 이제 의식이 이제 정갈해졌을 때 그때 이제 위파사나를 해서 이제 지혜를 드러내는 것이 이제 불교 수행의 이제 어떤 큰 흐름이기도 한데, 이 기독교라는 특성은 또 어떤 면에서는 또 불교보다 조금 이런 면에서는 좀 수행적인 측면에서는 좀 그렇지만, 지금 대부분이 이제 기독교인들이 놓치지만, 그 예수가 사실은 이제 그 이렇게 이제 그 기독교의 그 어떤 시작점이잖아요. 현대 기독교의. 그래서 카톨릭의 이제 그 시작점인데 기독교의 그분은 철저하게 그 이렇게 예, 오감의 세계에 살면서 그 부처는 오감의 세계를 넘어서는 방법을 이제 색계 선정, 무색계 선정 이렇게 이제 가져간 반면에 수행의 방편을 예수라는 사람은 그 오감의 세계에서 넘어가는 방법을 가슴을 통해서 하나님과 만나는 방식을 택한 거거든요. 그러면 가슴이라는 특징이 이제 가슴 명상을 이제 많이 공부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여기는 즉각적으로 바로 일원성의 세계예요. 들어오는 것 자체로 바로 그냥 불교식으로 하면 색계가 펼쳐지는 거라고요. 뭐 근접삼매, 뭐 가시나 니미타, 뭐 근접삼매, 뭐 초선, 뭐 이렇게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 이렇게 들어오는 게 아니고요. 머리에서. 거기는 머리는 이원성이기 때문에 이원성을 넘어서기 위해서는 가시나 뭐 니미타, 근접삼매, 뭐 일으킨 생각, 지속적 고찰을 통해서 이제 초선 뭐 이렇게 이제 들어가는데, 이 가슴이라고 하는 것은 머리랑 틀리게 이제 영적 가슴을 물론 말하는 거죠. 물질적 가슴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우리 가슴은 이렇게 여러 차원이 같이 공존하는 거거든요. 물질적 가슴도 있지만 뭐 에너지체 가슴도 있고 영적 가슴도 있고 이제 그래요. 그래서 이제 바로 영적 가슴으로 들어오는 것이다, 여기는. 그러니까 바로 가시나 니미타, 뭐 근접 뭐 이런 거 거치지 않고 바로 색계로 들어오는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바로 일원성의 사랑을 만나는 건데, 그것을 이제 영성적인 언어로는 우주 보편적인 사랑이다. 뭐 조건 없는 사랑이다. 일원성의 사랑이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색계 세계에 가도 거기만 해도 이제 그 이원성이 없거든요. 그 절대 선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희열, 행복, 평정심 이런 곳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이제 불교에서 보더라도 선정에서. 그래서 거기는 욕계에서 있는 의심, 악의 이런 게 없어요.
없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러니까 절대선만 있다는 거예요. 이건 그러니까 즉 가슴의 세계를 또 얘기하는 것이기도 한데 그거를 머리로 이제 들어가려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절차가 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결국 이제 그 부처는 이제 지혜를 이제 증득을 해서 해탈을 해서 이제 열반으로 가는 건데, 그건 좀 다음에 또 좀 얘기를 하고요. 예수라는 사나이는 가슴에서 바로 이제 빛의 몸을 증득하는 걸로 이렇게 이제 그 방법을 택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지혜와 이제 그 빛의 몸이라는 차이가 나는 거기도 하거니와 그 머리와 가슴의 차이이기도 하고, 마음과 부처는 마음을 추구했고 예수는 부활과 영생을 추구하신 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서로 방향도 틀렸고 다르다고 하는 게 말이 맞겠네요. 틀리다는 말보다. 그렇기 때문에 둘이는 이게 사실은 동일선상에 놓고 비교할 것이 아니다. 애당초부터 목표가 틀리다. 해탈을 목표로 하는 불교와 부활과 영생을 몸에 그 부활과 영생을 추구하는 거와 같이 일단 대비한다는 것 자체가 틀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생각을 가지고, 근데 그것이 우리 인간 존재라는 것이 결국 몸과 마음이 결합된 게 존재잖아요. 그런 의미에서는 여러분들이 두 가지 다 수행자라는 측면에서, 수행적인 측면에서 종교라는 색채는 다 걷어내시고 했을 적에 여러분들이 좀 더 많은 그 성과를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 문제가 수행이라는 긴, 어떻게 보면 일생을 통해서 이제 해나가는 게 수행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두 가지에 대한 그 근본적인 이런 인식이 없으면 평생 이게 좀 혼란스럽고 혼동스럽거든요. 이렇게 명확하게 딱 나름대로 구획이 되어져 있으면 서로 보완 관계도 되고 서로 상대방을 통해서 또 이쪽을 알고 이쪽을 통해서 저쪽도 알 수 있는 이런 어떤 그 도움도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 때문에 수행자들께서는 이렇게 몸과 마음이라는 측면에서 불교와 기독교를 이해해 주시면 수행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